나폴리 왔는데 이건 무조건 먹어야죠. 봉골레 시작합니다. 우선 해감부터 할게요. 한 1.7리터에 소금 한 주먹 반 정도 넣었던 것 같습니다. 그대로 신선한 생물 봉골레 1kg 넣어줄게요. 이 상태로 최소 2시간에서 6시간 정도 둡니다. 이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봉골레 여러 개를 손으로 비벼가면서 씻어줍니다. 이 상태로 두세 번 정도 물 갈아주시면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요. 자, 이제 요리하러 가겠습니다. 중불에 팬 올리시고 올리브오일 5스푼, 마늘은 껍질째 3개 넣어줄게요. 이제 팬에 해감된 조개 넣어주시고 파슬리 있으시면 하나 얹어주세요. 뚜껑 덮어주시고 3분 정도 지나서부터는 한 번씩 열어보셔서 조개가 입을 다 벌리면 불 꺼주시고 육수만 남긴 채로 조개랑 마늘은 빼주세요. 이제 80%만 익힌 면을 육수에 넣어줍니다. 면수도 한 2국자 정도 넣어주시고 이제 여기서 전분물 좀 빼면서 면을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. 조개는 위에 데코레이션용으로 4-5개 정도만 남겨주시고 나머지는 다 살을 발라줍니다. 면이 다 준비가 됐다 하면 불 꺼주시고 파슬리와 준비해둔 조개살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세요. 이제 파스타 담아주시고 올리브오일 뿌려주세요. 이제 드셔보시면 됩니다. 식사